현재 시각 4시 46분이고요. 오늘은 이곳 에게부터 탈다조스까지 33.6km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현재 기온 16도고 29도까지 올라가는데 오후에 비가 내릴 예정이 있습니다. 어제 머물렀던 에게라는 작은 마을은 햄버거 맛집으로 유명했나 봐요. 어떻게 알고 왔는지 햄버거 가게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렸어요. 어떻게 소문이 났는지 궁금하다. 저 멀리 부르고스 대도시가 보입니다. 오늘은 저기를 지나서 10km 정도 더 갈 거예요. 첫 번째 쉬어갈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커피랑 뭐 좀 먹고 싶은데 여름 카페가 있으면 좋겠다. 카페는 없는 것 같고 출발한 지 2시간 반 정도 지났습니다. 와, 다시 아프다고. 아우, 아우, 아우. 부르고스는 공항도 있는 큰 도시이기 때문에 걸어서 나가는 데만 한참이 걸릴 것 같습니다. 초입 지점부터 중심가까지 가는데 거의 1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아하, 얼마 만에 보는 버거킹이냐. 저기 맥도날드도 있네. 아쉽게 오픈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도시 중심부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카페 발견. 베이컨, 계란, 초코 크루아상, 라떼. 손잡이가 있어. 카페 발렌시아. 친절한 스텝이 있습니다. This is Patrick. <laughs> 우와.
A día de hoy el arte moderno en el entorno de las catedrales está como de moda, pero este mural no tiene un sentido. Se lleva a cabo en el año.
후, 도시가 진짜 크다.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물 마시려고 한참 누르는 걸 찾아봐도 없어서 찾고 있었는데 현지인 분이 친절히 받는 거라고 알려주셨습니다. 0.3유로. 드디어 도시를 벗어나서 다시 자연으로 갑니다. 순례길을 걷는 입장으로서는 도시를 걷는 게 그렇게 크게 재밌진 않아요. 인위적이고 반복적인 길을 계속 걸어야 되니까 대도시가 나오면 잠깐 건물 보는 재미만 있고 걷는 재미가 크게 없습니다. 누군가 지어놨네. 50km면 이틀이면 가죠. 지금 시간 1시가 좀 넘었고 출발한 지는 8시간 반 정도 됐습니다. 30km가 넘어가면 1시 전에 도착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보통 1시쯤에 알베르게 호스텔 체크인 할 수 있거든요. 순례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새벽 일찍 일어나서 더위를 피하면서 빠르게 체크인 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기온은 28도고 오늘 오후 6시 정도 되면 31도까지 올라가요. 아직도 이 오후 6시가 더위의 절정이고 해가 오후 10시나 돼야 지는 이 환경이 아직 적응이 잘 안 됩니다. 드디어 최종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Tardajos. Hola. Gracias. 이곳은 도네이션으로만 운영되는 알베르게입니다. 1, 2, 3, 4, 5, 6, 7, 8, 9, 10. 10인실인데 일단 두 명이 체크인했네요. 샤워실. 오, 좋은데요? 화장실. 여기는 화장실과 샤워실이 함께 있군요. 관리가 생각보다 잘 돼 있습니다. 따뜻한 샤워도 할 수 있었고 생각보다 만족합니다. 도네이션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역시 기대를 안 하면 결과가 훨씬 좋습니다.
Half and half. Okay? You check.
You okay? You okay?
Yeah. Okay.
I'm okay. Thank you. Thank you. Can I ask your name?
Hans.
Hans? Yamba.
Yanda.
Yamba.
Yamba.
Thank you.
Camino e Camino.
Camino.
We say in German, Camino, auf Camino ist alles anders. In English, Camino is the other way.
Other.
It's not a normal life. It's by eat, it's by sleeping, it's by going.
Yes. On Camino, we only think go, sleep, eat. Yeah, that's all. 문을 닫았거나 오후 7시에서 7시 반이나 돼야지 열기 때문에 다른 데서 못 먹고 그냥 근처 식료품점에서 이렇게 사와서 간단하게 저녁을 먹겠습니다.